자, 마크 탈출맵 2화를 시작하겠습니다. 2화 시작. 어? 아니, 이럴 수가. <coughs> 아, 네, 여기서 그만 있었죠? 그만 있었는데. 여기서 뭐 찾고 있었나? 왜 부셨지 내가 이걸? 이거 다 부신 게 미션이었나요? 뭐였더라? 뭐였지? 네, 미션인가? 아, 좀비들 이걸 다 빠치라는 건가? 그랬나? 상자에 모래 있었나? 뭐지? 이제 다, 아니, 잠깐만요. 없고, 당연히. 여기만 나오는데. 여기 당연히 없고, 여기도 없고. 다 캤는데? 아, 4개가 있어야 되는군요. 자. 응? 뭐야? 이 바로 앞에 엔딩이야? 이 바로 앞에 엔딩인데, 이씨. 엔딩인데 이딴 구성한 거임? 입니까? 자, 엔딩이니까 아주 멋진 엔딩을 보여줘. 자, 일단은 이 4개를 모여놓고요. 여기다. 머리 같지만 아니에요. 모두를 위하여. 화이팅! <laughs> 자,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